올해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칠일 토요일 오늘의 미쿡 뉴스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 예, 오늘 미국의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나 사망자 수, 예, 특히 감염자 수 엄청납니다. 예, 그러니까 바로 어제죠. 예, 금요일. 어제 단 하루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는 사만 명, 예, 사만 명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사만 명대가 나오고 있는 것 같네요. 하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사망자 수는 여전히 조금 낮은 상태인 이백구십 명 나왔습니다. 그것은 정말 다행이죠. 예, 지금 현재 상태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은 거의 대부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미접종자들입니다. 예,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코로나 바이러스 걸린다고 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혹시 안 맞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빨리 가서 접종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예, 어쨌든 간에 씨디씨에서는 앞으로 당분간 계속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어, 이어질 것 같다. 네, 몇 주간 계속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은 더 많이 나올 것 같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 코로나 바이러스 많이 걸리는 사람들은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미접종자이다. 그러니까 씨디씨 국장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지금 이렇게 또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 대확산, 그러니까 대유행, 그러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 미접종자들 간의 팬데믹이다. 예, 그렇게 씨디씨 국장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굉장히 위험한 사람들은 예, 백신을 접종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죠. 예, 그리고 그 사람들끼리 그렇게 지금 예, 코로나 바이러스에 많이 걸리고 있다고 합니다. 제발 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지 않으신 분들은 빨리 가서 접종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예, 어쨌든 간에 미국의 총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들 수는 삼천사백구십이만 명이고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사망한 자의 총수는 육십이만 사천 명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미국 전체를 봤을 때 미국 오십 개 주 전체, 예, 미국 오십 개 주 전체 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예, 증가세가 지금 보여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엘에이 같은 지역에서는 오늘부터, 예, 오늘부터 실내 안에서는 마스크 착용하는 거 의무화 한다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엘에이 사시는 분들 그리고 엘에이에 놀러 가시는 분들은 모두 다 실내 안에서는 무조건 마스크를 쓰셔야 합니다. 지금 엘에이에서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 그러니까 델타 변이가 지금 많이 확산이 되고 있다고 해요. 네, 미국 전체를 지금 뒤덮고 있는데, 예, 그렇기 때문에 실내 안에서 마스크 쓰는 거 꼭 해주셔야 합니다. 엘에이에서는 무조건 의무라고 하고요. 그리고 네바다에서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위한 마스크 쓰는 거 실내 안에서 다시 권장을 한다고, 예, 다 의무까지는 아니더라도 다시 마스크를 꼭 쓰라고 recommend를 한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백신을 접종을 했던 안 했던 무조건 실내 안에서는 마스크 쓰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미국 바이든 대통령 정부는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지금 전 세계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기부를 하고 있는데 오늘 뉴스 보니까 이렇게 중국을 겨냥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바이든 대통령은 어제 우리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기증, 예, 그러니까 기부를 할 때 아무런 조건을 달지 않고 기부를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에 반면 해가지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 그리고 경제적 조건을 달고 기부를 한다고 합니다. 예, 중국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중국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효과도 별로 없거든요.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면역 효과가. 어쨌든 간에 그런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가지고도 이제 중국에서는 다른 나라들한테 이제 백신 외교를 할 때 꼭 조건을 단다고요. 정치적으로나 그리고 경제적으로나. 하지만 미국은 다르다라는 거죠. 중국과 다르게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엄청나게 잘 듣는 백신 효과, 면역 효과가 굉장히 좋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기부를 할 때 아무런 조건을 달지 않고 우리들은 기부를 하고 있다라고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미국 에프디에이는 이 화이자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이것을 정식 승인을 지금 검토 중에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정식 승인 되는 게 아마도 두 달 정도 걸릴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지금 현 상태로는 이 화이자나 그리고 수많은 다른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들은 긴급 사용 승인만 된 상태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정식 승인이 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첫 번째로 에프디에이에서 화이자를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정식 승인을 해줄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캘리포니아에서 어떤 한 의사가, 사십 대 의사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라고 그렇게 속이면서 가짜 약을 엄청나게 팔았다고 합니다. 거기에다가 이 가짜 그 백신 접종증 있잖아요. 그것까지 무작위로 마구 배포를 했다고 하네요. 사람들한테. 이것 때문에 이 의사는 바로 체포가 됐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판결문이 나오면은 최고 이십 년형 그리고 수십만 달러의 벌금이 나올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의사들, 정식 의사 면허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짜 약을 팔고 그리고 가짜 이 백신 접종증을 나눠준다. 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하는 거 훨씬 더 늦어지는 거고 그리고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훨씬 더 많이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 제발 이런 사람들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뉴스였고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미국이 아르헨티나에 모더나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삼백오십만 회분을 기증을 했다, 기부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는 남미 중에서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굉장히 위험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아르헨티나 국민 전체, 에, 전체 수가 대략 사천오백만 명 정도가 되는데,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이 사십칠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대략 한 십 퍼센트가 넘게 코로나 바이러스에 지금 걸린 상태라고 해요. 에, 거기에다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률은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 엄청나게 낮은 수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률을 기록을 하고 있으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는 전혀 멈춰지지 않고 계속 아르헨티나를 위험에 빠뜨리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남미 국가들 중에 가장 위험한 나라 중에 하나인 아르헨티나의 미국이 모더나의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삼백오십만 회분을 지금 보내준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영국 같은 곳에서도 지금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지금 무섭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영국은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매일같이 대략 한 오만 명 정도가, 오만 명 정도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확진자가 나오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많이 나오는 이유는 영국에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 대략 삼분의 이 정도, 예, 성인의 삼분의 이 정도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을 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완화하는 것을 엄청나게 많이 했다고 해요. 예, 그래서 지금 현 상태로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 예, 대유행까지 지금 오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 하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을 굉장히 많이 접종을 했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도 증상은 굉장히 가볍다 라고 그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백신을 접종을 해가지고 방역을 완전히 거의 푼 상태인데, 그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굉장히 많기는 하지만, 예, 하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가지고 증상은 굉장히 약하다. 예, 그리고 사망자들 수는 백 명이 안 나온다고 해요. 매일같이. 예, 감염자들 수는 뭐 오만 명씩 나오지만 매일같이 사망하는 자의 수는 백 명이 안 나온다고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영국에서는 계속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 완화하는 거 계속 유지를 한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다시 말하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효과가 어마무시한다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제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접종 안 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라면 빨리 가서 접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예, 도쿄 난리가 났습니다. 도쿄, 예, 어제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 천사백십 명이 나왔습니다. 네, 사 일 연속 계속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천 명 이상씩 지금 나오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이 천사백십 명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들 수는 육 개월 만에 최대치라고 합니다. 예, 지금 올림픽 개최 일주일 앞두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지금 <laughs> 도쿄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무섭다고 하고, 그리고 예, 지금 올림픽을 개최를 하려고 하는 예, 그 올림픽 촌 있잖아요. 거기에서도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들이 나왔다고 해요.
예, 올림픽 제대로 치러질 수 있을지 없을지 의문입니다. 아, 역시 일본 예전에 했었던 그런, 어, 수많은 악행들에 대한 벌을 받는 것인지 어쨌든 계속, 아, 일본에서는 악재가 계속 일어나고 있네요. 그리고 베트남에서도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무섭다고 합니다. 예, 어제 코로나 바이러스 일 일 감염자 수는 삼천칠백이십 명으로 사상 최다치를 지금 기록을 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 베트남에 있는, 예, 여러 도시들에서 호치민이나 뭐 그런, 어, 큰 도시들 다시 통금 제도를 시작을 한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예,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베트남에 있는 이제 한국 사람, 한인 교민이 어느 한 사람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가지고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베트남에서 아무런 통보를 하지 않은 채 바로 그냥 화장을 시켜버렸다고 해요. 유족들의 동의 없이 그냥 바로 통보도 없이 그냥 화장을 시켜버렸다고 합니다. 네, 이것 때문에 지금 베트남에 사시는 한국 이제 교민들이 좀 무서워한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은 이 코로나 바이러스 뉴스를 뒤로 하고 다른 뉴스도 한번 알아보자고요. 예, 뉴욕에서 어제 뉴욕 길거리를 걷고 있던 아, 다섯 살짜리 남자아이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엄마는 조금 뒤떨어져 가지고 아이를 보면서 걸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느 자동차가 오더니 이 아이를 안고 예, 이 아이를 안고 바로 자동차에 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납치를 하려고 했었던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엄마랑 이 가족들이 깜짝 놀라가지고 바로 달려와가지고 납치범들은 좀, 어, 위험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 이 엄마가 문을 열려고 했는데 문이 안 열렸는데 그런데 다행히도 이 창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창문으로 이렇게 몸을 쑥 들어가서 이 아이를 잡고, 예, 겨우 나왔다고 합니다. 다행히도 이 아이는 납치가 되지 않았다고 하고요. 바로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용의자가 두 명이었다고 했는데 이 중에 한 명은 체포가 됐다고 합니다. 아, 나머지 한 명은 계속 수색 중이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어, 어쨌든 간에 어, 납치 아직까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니까 저희 애들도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항상 이 길거리나 이렇게 도심지에서 걸어 다니실 때는 당연히 지금 우리 같은 아시안들, 예, 아시안들은 중어 범죄도 좀 조심해야 하겠지만 이렇게 납치 같은 것들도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납치 같은 것들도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런 또 어이없는, 예, 일이 있었다라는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미국 위스콘신주에 있는 어느 한 남성이 부부싸움을 했다고 합니다. 예, 부부싸움을 했는데 이렇게 부부싸움을 한 이유가 일주일 전에 부부싸움 하기 일주일 전에 이제 자신의 아들이 있는데 예, 한 살짜리 아들이 있는데 이제 호흡기 질환 때문에 사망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일주일 전에 죽은 이 아들에 대한 슬픔이 가시기도 전에 예, 자신은 또 일을 해야 하니까 일을 하러 그냥 나갔다고 합니다. 자신의 와이프는 굉장히 슬퍼가지고 상실감에 빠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이 와이프가 이 남편이 일을 간 것에 대해서 이제 자신을 그냥 내팽개치고 일을 간 것에 대해서 화가 나가지고 부부싸움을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 여기서 좀 잘못된 게 이 남편이 화를 참지 못하고 부부싸움을 하다가 와이프를 예, 죽였다고 합니다. 예, 죽였는데 아, 여기서 또 끝난 게 아니라 이 두 부부간에 딸이 또 두 명이 있다고 합니다. 어린 딸이 또 두 명이 있었는데 아, 이 딸들을, 이 두 딸들을 엄마 없이 키우는 게 도저히 상상이 되지 않고 그리고 불쌍하기 때문에 이 두 딸 역시 목을 졸라서 예, 죽였다고 해요. 이 두 명 다. 예, 그래서 총 세 명이나 이렇게 죽였다고 하는데, 그런데 또 끔찍한 게 이 자신의 딸들을 목 졸라서 죽일 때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예, 지금 천국에서 엄마가 기다리고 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두 딸을 이렇게 목 졸라서 사망케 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런 다음에 이 세구의 시신을 자동차 안에 넣고, 예, 그리고 불을 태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신은 새 삶을 살기 위해서 테네시로 가가지고 테네, 위스콘신주에서 이제 테네시로 도망가가지고 새 삶을 살려고 자리를 잡으려고 하다가 예, 경찰에 체포가 됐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남성은 가석방 없는 종신형에 지금 처해 있다라는 그런 뉴스도 함께 올라오고 있네요. 네, 어쨌든 간에 이 부부싸움을 할 때 뚜껑 열리는 거 그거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잘못해서 부부싸움을 하다가 뚜껑 열리고 뭐 자신을 이제 화를 참지 못하고 그리고 주변에 막 총 있고 그러면은 또 굉장히 끔찍한 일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예, 부부싸움 같은 거 안 했으면 좋겠고, 이 부부싸움을 하시더라도 조금 이렇게 떨어지면서 화를 좀 가라앉히고 그 다음에 또 이성적으로 좀 대화를 하고 예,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어저께 뉴스에서 말씀드렸을 때 서유럽에서 엄청난 폭우가 내리지 않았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예, 서유럽 이 폭우 때문에 엄청난 피해를 입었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뉴스에서 말씀드렸을 때 이 서유럽에서 사망 환자의 수가 이제 백이십여 명 정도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보니까, 예, 오늘 뉴스 보니까 이 사망자 수가 더 늘어가지고 백육십여 명이 지금 사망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피해가 가장 큰 지역은 독일 지역, 네, 서쪽 독일 지역 그리고 이제 벨기에 요 두 나라에서 엄청난 피해를 입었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폭우는 백 년 만에 내린 엄청난, 예, 폭우였다고 하네요. 엄청나게 뭐 산사태도 일으키고 뭐 홍수도 나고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죽고 그리고 피해도 어마무시하게 많이 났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 모든 폭우에 관한 이런 이상기온은 지구온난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좀 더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우리들이 잘 대처를 해야 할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엘에이에서 또 이런 아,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는데 엘에이, 엘에이에는 어느 한 마켓이 있다고 합니다. 라이트에이드라고 해가지고 이제 동네 마켓이거든요. 이 동네 슈퍼마켓, 아, 슈퍼마켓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크기는 큰데 라이트에이드에서 일하는 어떤, 어, 남성이 있었는데 아, 남성이 이제 일을 하다가 shoplifter, 네, 그러니까 이제 좀도둑이죠. 예, 좀도둑 두 명이 계산을 하지 않고, 예, 계산을 하지 않고 물건을 가지고 가려고 했다고 합니다. 가지고 밖으로 나가려는데 이 라이트 에이드에서 일을 하는 이 남성이 이 두 명의 shoplifter를 보고 저지를 하려고 이렇게 막아섰다고 해요. 그런데 이 두 명, 이 두 명의 범죄자가 총을 꺼내가지고 이 남성을 쐈다고 합니다. 아, 정말 불행하게도 이 남성은 총을 맞고 사망을 하는 일이 벌어졌다고 하네요. 라이트에이드에서 정말 열심히 일하던 아마도 히스패닉 남성이었다고 하는데, 아, 정말 안타깝게 이렇게 사망을 해가지고 이웃 사람들이 지금 굉장히 슬퍼하고 있다. 아, 굉장히 잘 웃으면서 일을 열심히 하던 청년이었는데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사망을 했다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많은 이웃들이 지금 슬픔에 빠졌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미국 주식시장 어제 잠깐 보게 되면은 어제 미국 주식시장 삼 대 지수 모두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는 삼백 포인트 정도 내려가면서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이렇게 또 미국 주식시장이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던 이유는 바로 인플레이션 공포가 또다시 투자자들을 우려를 하게 만들어가지고 이게 또 투자 심리를 또 공포에 떨게 해가지고 미국 주식시장이 이렇게 또 내려갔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테슬라에서 아시다시피 테슬라 자동차를 살 때 이 Full Self Driving 이라는 그런 옵션이 있습니다. 자그마치 만 달러, 만 달러나 하는 옵션인데 Full Self Driving은 자동차가 이제 거의, 예, 완벽하게 full self driving이 아니라 이제 거의 self driving에 가까운, 그러니까 full self driving이라고는 할 수가 없어요. 예, 자율주행이 아니기 때문에 자율주행에 가까운 그런, 예, 그런 것을 하기 위해서 옵션으로 만 달러를 내야 했는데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만 달러를 내지 않고 테슬라 자동차를 사고 있는데, 그런데 오늘 뉴스를 보니까 테슬라에서 이 subscription 서비스, 그러니까 매달 일정 금액을 내고 쓸 수 있는 이 full self driving을 쓸 수 있는 subscription 서비스를 내놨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보니까 매우 사악하더라고요. 엄청나게 비쌉니다. 한 달에, 한 달에 이백 달러씩 내야 한다고 해요. 이 full self driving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laughs> 한 달에 이백 달러나 내야 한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자동차 안에서 인터넷을 쓸 수가 있는데 그 인터넷을 쓰기 위해서는 한 달에 십 불씩 또 내야 하거든요. 네, 그리고 full self driving을 하기 위해서는 아마도 인터넷이 또 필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거 다 하게 되면은 이백십 불 플러스 tax라고 합니다. 플러스 tax라고 하면은 한 이백삼십 불 정도?
예, 한 달에 이백삼십 불 내고 full self driving, 예, 완벽한 자율주행도 아닌데 베타 버전이죠 거의. 예, 베타 버전인 이 full self driving을 한 달에 이백삼십 불, 이백사십 불씩 내고 쓴다? <laughs> 예, 그건 뭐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아마도 이제 한 달 정도 그냥 재미로, 재미 삼아서 해볼 수는 있지만 full self driving 하는 거, 아, 그거 사는 거 정말, 예, 돈 아깝다고 생각이 드는 그런 저고요. 네, full self driving 그리고 만 달러씩 내고 사는 거 그냥 테슬라에 기부를 하는 거죠. 네, 테슬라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테슬라에 기부를 하는 거죠. Full self driving은 일론 머스크가 얘기한 것대로 이렇게 빠르게 우리들이 빠르게 접할 수는 없습니다. 예, 없고요. 앞으로도 뉴스에서 나온 거 보면은 전문가들이 십 년 이상 걸린다고 해요. 네, full self driving. 아마도 십 년 뒤에 나올 이 서비스를 만 달러를 주고 산다. 그리고 십 년 뒤까지 내가 만약에 테슬라를 타고 다닐 그런 보장도 없잖아요. 예, 십 년 뒤에 십 년이나 탈까요, 테슬라를? 한 오, 육 년 정도 타면은 바꾸지 않을까. 예, 보통 자동차 한 오, 육 년 타면은 바꾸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테슬라를 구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면은 Full self driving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라이벌 업체인 리비안, 리비안 전기차 업체 있지 않습니까? 이 리비안이라는 이 전기차 업체는 이 트럭 전기차를 생산을 하려고 하는 그런 전기차 업체인데, 리비안에서 이 자신의 트럭 첫 번째 전기 트럭이라고 하는데, 이 첫 번째 전기 트럭 출시하는 거 이것을 좀 늦춘다라고 이렇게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유는 바로 이 생산 차질이라고 하네요. 공급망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생산 차질이 있어서 리비안의 전기 트럭은 출시일이 좀 늦어진다고 합니다. 뭐 당연하겠죠. 공급망 지금 현 상태로는 전 세계 자동차 업체들에서 반도체 부족 때문에 생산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새 차 사는 것도 웃돈을 얹어주고 사야 하거든요. 제가 아는 지인분들 중에 한 명도 자동차 새 차를 사려고 하는데 사천 불에서 오천 불 정도 돈을 더 줘야지만 자동차를 살 수 있었다고 합니다. 새 차를 사는데. 아, 정말 예, 지금 미국 내에서는 자동차가 없어서 못 판다고 하네요. 이것 때문에 지금 중고차 가격도 덩달아서 막 뛰고 있다고 합니다. 예, 그렇게 지금 자동차가 부족하다고 지금 미국에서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고요. 그리고 월가의 대형 은행들에서 이제 자신의 직원들한테 자택근무를 끝내고 이제 출근하라라고, 예, 출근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이제 조만간 이제 모든 은행원들도 다 출근해가지고, 예, 일을 해야 할 것 같네요. 그리고 이런 뉴스도 올라오고 있는데, 이더리움, 예, 코 창시자, 예, 창시자 중에 한 명이 자신은 이제 이더리움이나 뭐 그런 모든 암호화폐를 팔고 나왔는데 하는 말이 암호화폐는 이 security 안전성에서 좀 떨어져 가지고 이제 자신은 절대로 암호화폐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은 이더리움을 모두 팔고 나왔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얼마 전에는 또 제가 뉴스에서 말씀드렸을 때 도지코인, 이 도지코인 창시자 중 한 명이 똑같은 말을 했잖아요. 비슷한 말을 했죠. 네, 지금 뭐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부자들의 놀이터가 되고, 예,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 요것에 별로 가치를 느끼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신의 도지코인을 모두 팔고, 예, 이제 다시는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가지 않겠다라고 얘기하면서 빠져나왔는데, 어쨌든 이 창시자들도 지금 이렇게 빠져나온 상태에서 아직까지, 네, 암호화폐 시장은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어쨌든 제가 오늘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